안녕하세요, 고반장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년 삼월 이십팔일이고요. 시간외 거래를 살펴보다가 제가 괜찮은 종목이 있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종목은 레이저옵텍 점 삼 퍼센트 상승한 만 팔백오십 원에 장을 마감했습니다. 이 레이저옵텍이 왜 시간외에서 상승하게 되었는지 제가 준비한 자료를 한번 살펴보시죠. 레이저옵텍 관련해서 뉴스 나옵니다. 에프디에이 허가 및 피엠디에이 승인이 임박했다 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레이저옵텍은 의료용 레이저, 의료용 레이저, 그리고 피부 미용, 그리고 질환 치료를 위한 제품을 개발하는 기업입니다. 이 글로벌 의료기기 시장은 이천이십오년 기준 약 이십팔에서 이십구조 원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어, 레, 그 와중에 레이저를 포함한 에너지 기반 디바이스 시장에서 레이저는 약 사십 퍼센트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약 한 십, 십이조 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헬리오스 관련해 가지고 제가 한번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이 이게 헬리오스 칠팔오입니다. 이 헬리오스 칠팔오의 특징이 있는데요. 어, 레이저를 결합한 피부과용 레이저 장비로 보시면 되고, 하나의 장비로 피코, 나노 두 가지 장비를 사용하는 것과 같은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어, 색소 치료, 그리고 문신 제거, 그리고 뭐 대표적인 혈관 치료 등에 쓰이고 다양한 복합 시술의 강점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 외에도, 어, 피콜로 프리미엄, 그리고 피콜로 이번 피엠디에이 승인을 통해 일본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한다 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이번 헬리오스 칠팔오가 미국 피부과 학회에서 공식 레이저 hands-on 교육 장비로 시연이 됐다 해서 미국 진출 기대감이 반영되어 주가가 상승한 여력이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한 포인트 같은데, 어, 미국 학회, 어, 피부과 학회에서 시연 장비로 채택되었다라는 모멘텀이 아주 좋은 쪽으로 작용할 것 같습니다. 이 피부 미용 의료기 시장의 성장은 최근 피부 미용 쪽으로 주목을 받았고, 그리고 한국, 유럽 기업들의 시장 진출이 활발해지면서 기존 미국 중심의 산업구조가 변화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부분이 제일 핵심적인 부분인데요. 어, 타 기업과의 기술 이전 계약 체결, 엠오유죠. 엠오유 체결을 했을 소식이 들리면 주가는 충분히 상승할 여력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해외 시장 진출 및 신제품 개발에 따라 주가가 충분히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자료는 여기까지고요. 차트 보여드리기 전에 공일공 칠삼일팔 구오육삼으로 고반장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레이저옵텍 외에도 더 많은 종목들을 무료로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미 손실이 크시거나 더 많은 수익을 위해 나는 주도주 매매를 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 분들께는 주도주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 어, 난 시간이 없으니 매매 타이밍을 찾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께는 중장기용으로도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여러분들께 수익으로 보답을 해드리고 여러분들은 저희 채널과 제 영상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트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레이저옵텍 일봉 차트입니다. 일단 거래량 먼저 확인해 보실게요. 어, 상장했을 당시에는 굉장히 많은 거래량을 포함하고 있었고 중간에 뭐 많은 거래량들이 있었지만 최근 레이저옵텍의 주가가 상승하기도 하면서 거래량 또한 많이 터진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상장했을 당시의 상황을 좀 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기준으로 시가는 만 팔천 원을 시작했지만 만 칠천이백오십 원에 장을 마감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물량들이 조금씩 쏟아지면서 주가는 사천육백육십 원까지 내려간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좀 더 가까이서 칠게요. 사천육백육십 원이 일 차적인 지선이 될 수 있고, 그러고 나서 주가는 조금씩 상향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N자형으로 해서 많이 상승한 모습을 있겠네요. 이 부분을 특히 좀 확인해 봐야 되겠네요. 만 천 원대 부근에서 굉장히 많은 매물들이 쏟아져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주가는 만 천 원대를 올라가려고 했지만 여기 매물들에서 걸리, 걸리고 조금씩 매물들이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이 될 수 있겠네요. 최근 분봉으로 해서 좀만 더 살펴보도록, 분봉으로 해서 삼월달 기준으로 해서 상승한 모습을 보면 삼월 십일일부터 주가는 조금씩 상승을 하고 매물들이 나왔지만 조금씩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일봉 차트로 돌아와서 주가는 이 만 천 원대를 어, 벗어나기 시작하면 주가는 충분히 상승할 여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레이저옵텍의 글로벌 의료시장 기준에서 어, 이 레이저 부분이 담당하는 약 사십 퍼센트 십이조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십이조 원 부분에서 어느 정도 파이를 감당할지 모르겠지만 이번 미국 피부과 학회에서 헬리오스 칠팔오가 공식 레이저 hands-on 교육 장비로 채택되었다는 점, 미국 시장에 진출 가능성을 보고 있다라고 생각을 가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피콜로, 피콜로 프리미엄 그리고 피콜로 레이저가 피엠디에이 승인을 통해 어, 일본 시장에 진출하게 되는 경우 주가는 다시 또 상승할 여력이 있습니다. 최근 피부 미용 쪽이 주목을 받고 있고 한국 및 유럽 기업들이 시장에 진출이 활발하고 있다는 점, 글로벌적으로도 꽤 많은 점유율을 가지고 올 수, 올 수 있다는 점이 아주 큰 메리트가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을 조금 더 보시면 상승을 했을 때 조금 매물들이 많이 나왔지만 또 상승을 하고 매물들이 적게 나오고 다음 상승을 하고 다시 매물이 조금 적게 나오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최근 매물들을 소화하는 과정들을 충분히 겪었다 라고 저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렇게 된다면 목표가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봐야 될 것 같네요. 일 차적인 목표가를 생각을 한다면 이 만 이천 원 넘, 넘은 만 삼천 원대 부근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아직도 매물들이 소화 과정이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다면 일 차적인 매수가는, 아, 목표가는 만 삼천 원대 부근이 될 수 있네요. 어, 하지만 당장 월요일 공매도가 시작이 되고 많은 매물들이 나온다 라는 가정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게 되면 주가는 조금씩 하락하는 모습을 볼 수 있겠네요. 어, 하지만 이 부분이 제일 또 매수 타이밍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주가는 조금씩 빠질 수 있, 있겠지만 이 칠천 원대 그리고 팔천 원대에서 한번 버텨준 모습을 볼 수 있었고, 이 팔천 원대 부근에서 매수를 하게 되면 주가는 조정을 받았지만 상승하는 구간에서도 꽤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하지만 그렇게 되, 하지만 매도가 역시 손절가 역시 정해야 되겠죠. 손절가를 정하게 된다면 육천 원대 부근이 아닐까 싶습니다. 팔천 원에 매수를 하고 육천 원대에 손절을 하는 모습이 제일 바람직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물론 주가가 팔천 원대까지도 안 빠질 수도 있다라는 가정하에서 말씀을 드리면 충분히 일 차적인 매수, 이 차적인 매수가 될 수도 있겠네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일 중요한 세 번째가 있겠죠. 타 기업과의 기술 이전 계약 체결 소식이 들린다면 주가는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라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하지만 레이저옵텍의 헬리오스 칠팔오가 미국 피부과 학회에서도 hands-on 교육 장비로 채택이 되면서 많은 기업들이 레이저옵텍을 주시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렇게 된다면 기술 이전 계약을 하기 전에 주가를 사는 게 아주 현명한 매수 타이밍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여기까지가 금일 시간외에서 상승한 레이저옵텍의 관련 자료이고요. 저희 채널과 제 영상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더 많은 준비를 하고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